형수에게 쌍욕하고 막말해서 정말 저열한 인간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국민 앞에 대놓고 범죄, 조폭영화에나 나올 법한 극언을 쏟아내면서 강성 지지층에게 물리적 공격을 부추기는 듯한 제1야당 대표의 모습을 보니 참으로 씁쓸합니다. 늘 이재명은 이런 식입니다. 범죄 피고인 이재명 대표님 품행 제로입니다. 범죄 피고인 이재명 대표는 또 지난 17일에는 벤저민 프랭클린의 어록을 인용해서 지연은 모든 위험의 근원이다 라며 추경도 연금개혁도 미룰수록 지연할수록 국민의 고통만 커지고 더 큰 피해가 발생한다고 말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미뤄지고 있습니까? 예산 삭감 누가 했습니까? 연금개혁? 오늘 합시다. 어제 상임에서 합의 봤잖아요? 지금 민주당 지도부에서 반대하고 있죠? 오늘 합시다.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재판 지연은 대한민국의 모든 위험의 근원이다라고 본인에게 말씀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 수련 지연, 법관 기피 신청 등으로 수차례 대한민국을 위험으로 몰아놓고 있지 않습니까? 영화 친절한 금자씨가 남긴 유명한 대사가 있죠. 너나 잘하세요.